까치까치 설날을 어저께고요.
대통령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건강하세요. 네?
응?
어디서 오셨어요?
상동서요.
네?
상동, 두산동
상동? 두산동? 대구?
대구는 대구인데 얼마나 멀리 왔다. 이거, 여 못 들어간다 할게네.
수성구잖아, 거기. 예, 예. 어머님 여기 처음 오셨나봐. 아, 네, 저기는 사저에는 못 들어가요.
그러면 왜 되노?
아니, 아무나 들어갈 수가 없어요, 저기는.
주민등록 돼도 안 되나?
안 돼요, 안 돼. <laughs>
왜 되노?
높으신 분들도 잘 못 들어가요. 네.
음,
저희들 일반인들은 더군다나 더 안 되죠.
음,
아, 어머님이 여기 오시면 들어가실까 싶어가지고 <laughs> 그러셨나 봐요.
음,
어머님 처음 오셨겠네요, 여기. 네, 예, 예.
처음이라요. 아들 안 들다 저면 내가 여
예, 혼자는 못 오시죠, 그죠?
오고 싶어도 오겠는고, 제가 나가 90인데, 어, 그래, 그거 하는데, 어지간하면 좀 미워주지.
네. 어우, 90이세요? 오, 정정하십니다. 네. <laughs> 어지간하면. 아이고, 우리 어머님 딱 들어가셨으면 좋겠는데, 우리 대통령님 뵀으면 좋겠는데.
응. 그,
네.
실물도 한번 보고 싶고, 그럼, 그래, 전부가 보고 싶지.
실물도 보고 싶으시고. 네, 맞아요.
사는 것도 왜 사는 거 싶고, 그랬는데, 못 들어간다 하게, 위할 길이 있나?
예, 예, 예. 아, 대통령님 잘 계십니다.
뭐, 껍데기 뭐 구경하고 갈게네.
껍데기. <laughs> 아이, 그래도 이렇게 한번 보고 가시면 또 기분이 좋잖아요.
오나 만하다.
어머니 혼자는 못 오시니까 아드님하고 이렇게 같이 처음으로 오셨답니다.
그래, 대구는
두산동에서.